기업의 협상은 실무에서 통하는 구체적인 협상 기술이 필요합니다. 협상은 단순한 이론이 아닙니다. 실제 업무에서 바로 활용할 수 있는 구체적인 협상 전략이 있어야만 합니다. 협상력은 단순히 판매와 구매 계약을 넘어 조직 내 의사결정, 팀장의 리더십, 문제 해결, 그리고 대내외 협력까지 기업의 지속적인 성장과 성과 창출에 필수적인 역량입니다. 결국 직원 한 명 한 명의 협상력이 모여 기업의 경쟁력을 강화하고 성과를 창출합니다. 하지만 준비되지 않은 협상은 오히려 큰 손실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. 네고컨설팅은 이천삼 년부터 국내 기업들을 대상으로 협상 교육만을 전문적으로 수행해온 기업입니다. 교육생들의 업무에 맞는 실무 중심의 협상 교육, 각 기업의 직무에 맞춘 맞춤형 프로그램, 교육 후 에이아이 협상 코치를 통해 실무에 적용할 수 있도록 follow-up 지원, 실제 업무에 바로 적용해서 성과를 낼 수 있는 실무 중심의 협상 교육. 이천삼 년부터 이십 년 동안 국내 오백 개 이상의 기업이 네고컨설팅을 선택한 이유입니다. 이제 협상력은 기업 경쟁력의 핵심 요소입니다. 우리 직원들의 협상력이 회사의 수익성을 높이고 미래를 결정합니다. 직원들의 협상 교육 더 이상 미루지 마세요. 지금 네고컨설팅과 함께 직원들의 협상력을 키우고 기업의 성과를 극대화하세요. 협상 교육 지금 바로 네고컨설팅과 상의하세요. 감사합니다.